안녕하세요. 저는 그 엔더맨이었는데 한번 여자를 바뀌었어. 오늘은 바로 미스터리 탐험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녀석이에요. 아, 맞다. 얘는 다이아의 이름. 다이아. 가자. 오케이, 마을은 일단 제작대 만들자. 아. 뽕. 아이, 와, 와, 다이아. 응? 응. 어, 차, 차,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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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으, 어, 어. 뭐야, 어디 갔어? 응? 에이, 망했다. 한 개. 예. 됐어. 됐어. 오, 됐어. 오, 됐다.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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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아, 지약제 빨리 만들자. 1% 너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만들자. 어? 차, 차. 오, 오, 됐어. 차, 차, 차. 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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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으, 으, 으. 응? 아하, 이땐 보트를 타고 가면 되지. 응? 보트? 자, 보트. 응? 아하. 응? 예, 진짜. 예. 이게 이렇게 제작이 안 돼.
어쩔 수 없다. 내 힘도 이제 없어져. 응? 응? 가자. 가자. 안 돼, 안 돼, 얘야. 아, 어쩔 수 없구나. 응? 이거, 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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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어? 오, 어디야, 어디? 응? 자, 왜 이렇게 좀 연해졌냐? 아, 또 가려나 봐. 야, 잘했다. 자, 자. 오늘 정말 힘든 날이네. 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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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리, 제발. 왔다, 왔다, 왔다. 야, 와. 와, 뭐야? 오늘 한 줄까지 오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에? 에이, 어디가? 자, 가자. 응? 안 돼. 이쪽으로 가지 마. 이쪽 가지 말라고, 이쪽. 아, 이런 답답이가. 와. 우리 임시 벙커를 만들어 가자. 차, 차. 벙커. 야, 차, 차. 오, 됐어. 응, 차. 응. 어?
응? 아, 잠깐. 돌 어딨냐? 혹시, 어? 에? 어이씨. 안 돼, 얘들아, 이것 봐, 해지고 있어. 안 돼, 점점 달어. 응? 근데 뭐야? 아, 달 없네? 야, 뭐야, 달씨, 빨리 나와. 어? 야, 뭐야, 저기 있어. 어, 도망쳐, 이씨. 아, 아우. 응, 응, 응. 진짜. 어쩔 수 없네. 왜 이렇게 못 나오는지 모르겠네. 응, 에차. 어, 응, 응, 응. 진짜. 진짜 제발 언제 끝나? 어, 아직도 충분하지 않네. 이, 응? 아, 진짜 정말. 어, 헐, 안 돼. 어. 야, 빨리 와. 우리 몬스터피. 으, 와우. 응? 뭐야? 어, 뭐야. 갑자기 뭐야. 낫으로 변했어. 에? 이봐. 거의 뭐하는 사람이야? 에? 에? 에휴, 진짜. 맨날 다 뭐하는 사람. 야, 야, 안 보여. 갑시다. 뭔 소리? 어! 에? 얘 누구야? 예, 내 힘에 한번 맞아보시지. 쾅쾅쾅. 예, 진짜 바보 같은. 아, 너이, 응? 진짜 갑시다. 아, 야야. 에, 에? 왜, 뭐해? 왜 모르냐? 아하, 어, 야, 뭐야, 뭐야, 잠깐. 야, 뭐? 뭐야, 얘 똑똑한데? 너 어떻게 이런 길까지 알아? 야, 야, 지금 이런 시간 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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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야, 피해서 가자. 어? 아! 에이, 진짜. 에, 에, 안 보여. 진짜 뭐하냐, 어? 응? 응? 응, 응. 헬로, 진짜, 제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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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진짜, 아, 피해. 아, 이 녀석. 어, 어, 이거, 예? 에휴, 진짜, 미친. 아니, 예? 네? 야, 응? 야, 저 녀석이, 왜 거기 왜 이렇게 떨어져 사는 주민처럼 있냐고. 어, 진짜, 짜증나. 어, 안 돼, 가자. 와, 진짜 나 죽을 만한 목이야. 응? 어? 자, 저 마을 아니야? 예, 드디어 마을 찾았어. 곡식들 다 먹을 수 있다고. 응? 우와, 마을 참 착한 곳이네. 응? 응? 야, 얘 좀 우기만 해봐라. 어디 있었지? 와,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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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얘 도망쳐. 도망치자고. 지금 돌 따위는 필요 없고, 일단 도망치는 게 우선이야. 에. 아, 안 돼. 오, 오, 됐다. 왔어. 우리 해냈다고. 어? 아, 응? 와, 와, 진짜 무적이다. 진짜 안 없어져. 뭐야, 얘 죽은 소리는 냈는데. 에휴, 착해. 일단 넌 여기가 있고. 응? 에이, 이 방 싫다고? 알았다. 좋아하는 방 알려줄게. 예, 빨리 가자. 응? 어? 응? 아, 왜 이렇게 늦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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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어? 예, 어, 응? 응? 와, 얘 잠깐만. 야, 잠깐 왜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 하, 에휴, 진짜. 응? 이제 벌써 밤 된다. 조용히. 응? 그래. 이걸 한번 해본 거야. 응. 자, 응? 빵. 예. 와, 뭔 빵. 응? 응? 뭔 소리야. 뭔 좀, 빵 같은 소리야. 가자. 가자, 가자. 뭐야, 넌 왜 또 여기 있어? 어? 응? 야, 무서워. 어? 아이, 진짜. 예. 아이, 빨리 가자고. 혹시, 부셔서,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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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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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 녀석들 오기 전에. 에, 에, 그렇지. 가자, 가자. 야, 이 진짜. 어우, 답답해. 와, 씨, 니네 생각보다 다 딱딱한 놈들이네. 가자, 가자. 진짜 언제 끝나. 아, 아까 그 놈들 너무 웃겼다니까. 이 아이템 다 잃어버리면 안 돼. 우리 홀스도. 채. 왔다. 이거 어떻게 하지? 아하? 빨리 하자, 빨리. 진짜. 진짜. 어. 응. 뭐야? 뭐야, 아직도 밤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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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어쩔 수 없네. 응. 응. 에이. 와, 다 무섭다, 진짜. 와, 미스터리 탐험대 되겠는데. 에, 어? 야, 이 더 많이 나와. 응? 에? 응?
먹을 것도 생겼다. 자, 응. 응? 자, 응? 어, 뭐야 얘? 뭐야 이거? 크리킹? 크리킹 얘 누구야? 한번 생성. 아, 뭐야? 나 괜히 생성했어. 아이, 얘 아까. 에이! 어? 뭐야? 참, 없어졌어. 어. 에? 어, 깜짝아. 응, 응. 응? 또, 안 돼. 네. 자, 와, 진짜. 응. 응? 뭐지? 한 개, 두 개. 오. 응? 무서워. 응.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응? 야, 한쪽 유리. 야, 한쪽 유리. 어, 어. 아, 다 무서워. 내가 이거 다 나가는데. 아, 무서워. 아, 하루 종일 이거 어떡해. 아, 이렇게 살아보는 거야. 차.
응? 뭐야? 진짜. 응. 오케이, 한 개 남았어. 어. 어. 왔어. 어, 그. 응? 어? 뭐야? 잠깐. 응? 으이씨. 얘들아, 지금 뭐하는 녀석이야? 응, 안 되겠어. 응? 응? 어? 응? 응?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엥? 응? 와, 진짜 딱 좋다. 안녕히 계세요. 응? 응. 와, 이 저 녀석이라고. 응. 이 녀석이라고, 이 녀석. 잠깐. 응? 응? 응. 나 죽여버린다. 죽인다. 어? 죽어, 죽어, 죽여. 응? 뭐야, 이 녀석. 왜 이 녀석 나 따라와? 에? 야, 에? 에? 뭐야, 이거? 어? 어우, 씨. 쭈, 어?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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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아우. 응? 응? 아우. 에라이, 빵! 뿌뿌뿌뿌. 아. 어? 에, 아하. 한번 죽여보시지. 와, 무서운데. 응? 야, 와, 저 배려심. 남의 채소 맞추고. 갈가먹고. 어, 어, 어? 뭐야, 에이, 이 녀석 어디, 언제 여기까지 왔어? 빠른데, 쟤? 어? 어? 어우, 진짜. 에. 에. 빨리 피해야지. 응, 응. 응? 응? 야, 바보. 응, 오, 됐어. 모두주, 응. 혹시나 해서 부셔, 부셔. 응? 응. 와, 우리 맨날 우리 막 지옥이야, 지옥. 이거 떨어지면 바로 죽는다. 그냥 결심할 수 있어. 하, 자. 혹시 못 오게 해야지. 근데 너네 싸구려나 먹어라. 어쨌든 이렇게 미스터리는 끝나지 않을 거예요. 오늘 안 무섭죠? 하지만 다음에는 워든도 나올 수 있다는 확률이 있다요. 했어요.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아, 겁나 무섭네. 다음에 안녕. 에? 아, 네. 에? 에? 홀스 괜찮아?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네. 에휴, 전 나쁜 놈이 어디 있다. 에휴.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응? 일단 안녕. 뿡, 뿡. 안녕.